십구 세기 초 어느 작가가 자기 친구 철학자에게 자기 원고를 주면서 한번 검토해 달라고 부탁을 했답니다. 그런데 사고인지 고인지는 모르지만 그 작가의 원고가 불 속에 던져졌답니다. 그런데 그것이 유일한 원본이었어요. 그러나 작가는 당황하지 않고 소실된 그 장들을 다시 쓰기 시작했습니다. 한낱 난로의 불이 그의 머릿속에 생생하게 남아있는 그 이야기를 멈추게 할 수는 없었습니다. 큰 손실을 거치면서 작가는 그의 기념비적인 작품 프랑스 혁명을 완성했습니다. 타락한 고대 유다 왕국이 쇠약해가던 시대에 하나님은 예레미야 선지자에게 말씀하시기를, 너는 두루마리 책을 가져다 내가 네게 일러준 모든 말을 거기에 기록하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은 임박한 침략을 피하기 위해서 그의 백성들에게 회개할 것을 촉구하는 사랑의 마음에서 이 말씀을 하셨던 것입니다. 예레미야는 말씀에 순종했죠. 두루마리는 곧 유다의 여호야김 왕에게 전해졌지만 왕은 그것을 조각조각 베어서 불에다가 던졌답니다. 왕이 불태운 그 행위는 상황을 더욱 악화시켰습니다. 하나님은 예레미야에게 같은 말씀을 다른 두루마리에 기록하라고 하시면서 여, 여호야김에게 다윗의 왕위에 앉을 자가 없게 될 것이요, 그의 시체는 버림을 당하여 낮에는 더위 밤에는 추위를 당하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의 말씀이 기록된 책을 불 속에 던져 태울 수는 있습니다. 그것은 가능하지만 전적으로 무모한 짓이죠. 글자들 뒤에 있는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지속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이나 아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게 된 이유가 어떤 것들이 있었을까요?
하나님의 지시에 순종하고 따르는 것이 왜 순종, 아, 중요합니까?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는 어려워도 마음속에 새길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반응이 아닌 회개의 마음을 주시옵소서. 아멘.